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수달입니다. 저번 주 라이브에서 예고한 대로 피부과에 수천 쏟아부은 피부 집착녀 김수달이 추천하는 피부과 시술, 또 이건 절대 하지 마라 비추천하는 피부과 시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직접 해본 후기이고요. 저는 당연히 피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김수달이 추천하는 피부과 시술 첫 번째, 색소 레이저입니다. 얼굴에 주근깨가 있으신 분들, 기미 말고요. 자외선을 받아서 생긴 주근깨는 그냥 지금 바로 피부과 가셔서 살짝 시술 받으시면 바로 없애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여기 양볼에 주근깨가 엄청 많았었어요. 여기 끝에까지 20대 초반에 피부과에 가서 색소 레이저로 주근깨 있는 부분을 다 태웠습니다. 주근깨 있는 부분만 이렇게 까맣게 타고요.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그 부분에 딱지가 앉아요. 딱지가 떨어지고 원래 있던 주근깨가 완전히 없어집니다. 김수달이 추천하는 피부과 시술 두 번째, 압출입니다. 압출을 의사 선생님이 하는 건 아니고요. 피부과에 가면 피부관리사분이 해주십니다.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나 짤 거 하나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제 피부 보셨을 때도 짤 거 하나도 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저도 피부과 가면 세네 개씩은 꼭 짭니다. 이렇게 결 따라 만져보시면 어딘가 오돌도돌한 부분이 느껴지실 수 있어요. 여러분 그 부분을 거울로 자세히 보시면 약간 블랙헤드처럼 피지가 박혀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걸 그냥 두면 피지가 조금씩 더 쌓여서 모공이 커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걔가 염증이 생겨서 여드름이나 뾰루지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압출을 좀 받으시면 피부 결이 개선되는데 엄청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모공 속에 박혀있던 까맣고 노란 피지들이 뽑아져 나오니까 피부 안색도 많이 개선이 됩니다. 김수달이 추천하는 세 번째 피부과 시술, 바로 리프팅 레이저입니다. 20대 분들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30대 넘어서 조금 피부 탄력이 떨어진다, 조금 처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은 리프팅 레이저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슈링크, 더블로, 울쎄라, 인모드, 써마지 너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슈링크랑 울쎄라는 기능이 똑같고 국산과 외제의 차이다. 제가 둘 다 받아본 결과 확실히 울쎄라가 효과는 더 좋고 오래 가는 것 같았어요. 그치만 울쎄라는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서 차라리 그냥 슈링크를 자주 받는 게 낫겠다. 여기 팔자주름부터 여기 옆선까지, 그 다음에 턱선까지 이렇게 하는 편이고요. 300샷에서 400샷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딱 하면 턱선이 엄청 살아나고 얼굴이 팽팽해져서 정말 효과가 너무 좋다라고 느끼실 텐데요. 시간이 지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그 시간을 늦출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좀 꾸준히 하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김수달이 이건 정말 하지 마라 비추천하는 피부과 시술입니다. 첫 번째, 레이저 토닝입니다. 40대부터는 정말 기미 때문에 고민이라는 분들이 진짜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과에 가면 레이저 토닝을 받아봐라. 토닝이 기미를 없앨 수가 있다. 근데 사실 레이저 토닝은 기본 10번 이상은 하셔야지 약간 색깔이 옅어지는 효과 정도 보실 수 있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기미가 정말 옅어진다든지 없어진다든지 이런 효과는 보는 거에 불가능합니다. 기미는 지금 지식백과에서 찾아보니까 대부분의 경우 원인을 알 수가 없고 유전적이거나 체질적인 요인에 의해서 발생한다. 기미는 제가 알고 있는 한 좋은 치료법이 아직 없기 때문에 괜히 레이저 토닝을 해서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김수달이 비추천하는 시술 두 번째, 필러입니다. 필러는 좀 피부가 꺼진 부위에 필러를 넣어서 메꿔주는 그런 시술인데요. 제가 20대 초반에 이 필러가 엄청 엄청 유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20대 때 필러 이렇게 많이 맞았다가 요즘에 그거 너무 보기 싫다면서 돈과 시간을 2배 이상 들이면서 녹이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얼굴이 밑으로 처지는 이유가 중력 때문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얇은 피부 안에 무거운 물질을 넣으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당연히 더 빨리 처지지 않을까요? 게다가 원래 내 피부에 있는 애도 아니었기 때문에 피부가 처지면서 그 필러 모양이 더 도드라져 보이거나 위치가 좀 바뀐다든지 너무 많은 부작용들을 제가 직접 눈으로 봤습니다. 필러를 주입하면 지금 당장은 얼굴이 좀 빵빵해 보이고 너무 예쁘죠. 근데 여러분 5년 후 10년 후를 생각하신다면 내 얼굴이 빨리 처지게 만들고 내 얼굴의 모양을 좀 예쁘지 않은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필러는 좀 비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제 친구들이 아우 너 피부과에 들인 돈 모았으면 지금쯤 강남에 아파트 한 채 샀겠다. 그만큼 제가 피부과에 진짜 진짜 많이 다녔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거, 비추천하고 싶은 거 나눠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피부관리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제 영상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남자분이시든 여자분이시든 나이가 어리든 나이가 많든 피부관리는 지금 당장 시작하시는 게 가장 빠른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